안녕하십니까, 폴리입니다. 네, 오늘은 이 안에 있는 장착부터 하나씩 입어가는 그런 거 많이 보신 적 있으시죠? 그거 한번 올려보려고 차례대로 입어볼게요. 오늘 일단 얇은 티에 제가 샀다는 청치마 이거 입었고, 롱부츠를 신었는데 롱부츠는 다른 컷에서 이렇게 입고 그 위에 이 니트 가디건을 입겠습니다. 보통 릴스나 유튜브에서 이렇게 음악을 깔면서 외국의 셀럽들이 이렇게 춤추면서 <laughs> 동작을 하나하나 보여주더라고요. 저는 그냥 제 스타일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 밑에 살짝 오픈하고, 그리고 잠바는 제가 여름에 비시즌 세일로 칼라거펠트에서 산 양가죽에 속에 구스가 되어 있는 굉장히 따뜻한 자켓이에요. 이렇게 입고, 그리고 사연 많은 저의 빈티지 샤넬 보이백. 그리고 롱부츠를 신었는데 롱부츠는 신었다고 봐주실래요?